안녕하세요. 상투스 가문 도미누스 삼촌입니다. 오늘은 제목 보셔서 아시겠지만 군왕 무기 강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군왕 무기 자체는 검은별 대검하고 똑같죠, 성능이. 그래서 이제 강화를 하고 제련석을 넣어야지 좀 더 강해지는데요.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재료 한도 내에서 최대한 강화해보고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멈추겠습니다. 그러면 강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리 나으리는 어디서 오셨나?
창고에 한번 물건이 얼마 있는지 볼까요?
그나저나 주머니가 무거워 보이는데 신용 하나로 먹고 살고 있는 소녀랍니다. 나?
달벌마을에 태초의 블랙스톤 20개 있네요.
<laughs>
그쵸? 요거면은 군왕 무기 강화하는데 사용하는 재료가 맞습니다. 태초의 결정 하나, 뾰족한 흑정력의 종합 2개, 카프라스의 돌 10개 가지고 태초의 블랙스톤 만드는데 일단 20개 있는 거 이거 가지고 강화 한번 해볼게요. 발크스의 외침은 최대한 많이 꺼내겠습니다. 50개? 50개만 더 꺼낼까요? 그리고 수리를 해야 될 수 있으니까 꺼내고, 크론속도 크론 강화 해야죠. 이거 크론 강화 안 하면 <laughs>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릅니다. 저는 크론 강화 항상 추천을 드려요. 자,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적정 스택에 대해서 얘기 드렸는데요. 검은사막 공식 홈페이지에 적정 스택이 나와 있습니다. 군왕 무기 단계별 강화 확률이라고 장은 60, 광은 75, 도는 90, 유 100, 동은 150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흑정령 부르고 장비 강화합니다. 처음에 60 쓰라고 그랬잖아요. 펄 가방에 60짜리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50짜리 있고 53짜리 있고, 아, 60짜리 15개 있네요. 66짜리 쓸까요? 66짜리 하나 있는데 여기 짝수가 안 맞잖아요. 이거 쓸게요. 그냥 66짜리 하나 쓰고 거기다가 발크스의 외침 최대한 넣어줄게요. 이제 발크스의 외침 제가 13개까지 넣을 수가 있습니다. 와, 3번만 실패하면 되는데요. 애니메이션 건너뛰기 바로 갑니다. 너무 높다고 하지만 믿지 말라고 그랬어요. 제가 82네요. 오케이, 한 방에 붙었어요. 됐습니다. 이제 광은 얼마 쓰라고 그랬죠? 75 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펄가방에서 제가 70짜리가 77짜리가 2개 있네요. 요거 한번 쓸게요. 요거 하나 쓰고 발크스의 외침 13개.
10, 11, 12, 13개 요렇게까지 쓰면 끝난 거예요. 그쵸? 그럼 42%. 크론석은 당연히 써야 되고요. 크론석 안 쓰시는 거 대단하신 분들 같아요. 저는 못하겠어요. 일단 가볼게요. 93, 42%네요. 한 방에 붙었어요. 그 다음에 고 가는 건 90짜리 쓰라고 그래요. 오케이, 펄 가방에 90짜리가 있는지 볼게요. 90짜리 하나 딱 있네요. 그쵸? 아, 90짜리가 두 개나 있네요. 90짜리 쓰고, 20%밖에 안 돼요. 어떡하죠? 와, 13개 다 써서 23%까지 맞췄는데요. 5번, 5번이고요. 아그리스 정수는 10번이 한 개네요. 5분의 1의 확률입니다. 도와주면 좋겠는데, 아, 안 되네요. 두 번 연속. 세 번. 오, 세 번 만에 붙었어요. 다행이에요. 다행이에요. 세 번 만에 붙었으면 다행입니다. 진짜. 그 다음에 U 가는 게 100짜리 쓰라고 그랬죠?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10% 싸움 됩니다. 10% 싸움 돼요. 100짜리 넣어볼게요. 스택은 맞네요. 제가 100짜리 하나 넣고 외침 13개 또 다 넣어야죠. 자, 10번 도전할 수 있는 숫자예요. 딱 10번 도전할 수 있고 확률도 딱 그 정도 나오네요. 정수 20개 모아야 되는데요. 가보겠습니다. 10번, 10번 안에 붙어야 되는데요. 어이구, 너무 높다고요? 아, 그러지 마세요. 안 높잖아요. <laughs> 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된 거 돈까지 한번 달려볼까요? 150 집어넣으라고 그러네요. 150 집어넣고 7.5%. 아, 이거 뭐 150짜리 넣어요? 네, 120짜리는 필요 없고 150 아니면 200인데요. 200 던지긴 좀 아깝죠, 그쵸? 네, 150짜리 한번 넣어볼게요. 150짜리 던지고, 아, 야, 이거 해도 10%가 안 나오네요. 알크스의 외침까지 다 해도 10%가 안 나옵니다. 1000개 정도, 한 6번 정도 제가 지금 던질 수 있는 정도의 크론석이 있는데요. 잠깐 멈추고, 제가 사실은
신용 하나로 우리 나으리는 어디서 오셨나? 좀 보관해드려요?
태초의 망치가 하나 있거든요. 요거 고등급 이상에서 사용하는 건데 하나 그냥 쓸게요. 태초의 망치. 네. 이렇게. 지난번에 받은 거니까 그냥 한번 써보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20 감소하네요. 실패하면. 태초의 망치부터 먼저 한번 쓰고, 와, 8% 갑니다. 오, 있는 거 크론석 다 가볼게요. 166. 크론석 없을 때까지 가봅니다. 167. 168. 169. 이제 두 번 남았어요. <laughs> 170. 마지막 한 번. 171. 예, 동을 못 만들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요. 오늘은 여기서, 아, 맞다. 제련석 집어넣어야죠. 제련석도 꺼내서 한번 붙여볼게요.
신용 하나로 우리 나으리는 어디서 오셨나?
거래용 창고에 제가 넣어놨는데 제련석 중에
그나저나 주머니가 무거워 보이는데 좀 보관해드려요?
5개 넣을 수 있잖아요. 치명타 피해량은 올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에어택은 저하고 필요 없고, 치명타 확률도 저랑 별로 필요 없어요. 최대 생명력? 아, 이거 의미 있나요? 회피력 의미 없을 것 같고, 적중력은 올리면 좋은데 일단 가고, 공격력은 무조건 올려야죠. 그쵸? 그러면 3개를 쓰는 건데 제련석을 분노 회복량 필요한가요? 생명력 200 올려주죠. 그리고 4개 마지막 하나를 뭘로 갈까요? 잡기 저항 무시로 갈까요? 아니면 특정량의 분노 회복량으로 갈까요? PVP 생각한다면 잡기 저항 무시가 맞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해서 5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재련합니다. 군왕 무기 5개인데 모공 하나 넣고, 적중 넣고, 제련 넣고, 잡저 넣고, 최대 생명력 넣고, 치명타 피해량까지. 오케이. 그러면 다 끝났네요. 동을 못 만들어서 너무나 아쉽지만 사람은 멈출 때를 알아야 된다고 그랬죠? 오늘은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여러분들 강화 다 성공하시고요. 멋진 모험 즐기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모험, 삶에서도 게임에서도.